내 것이 내 것이 아니다. 공공의 적, 예, 적은 가까이에 있다. 그 스토리가 그럴싸하다. 내부에 적이 있다. 숨은 의도가 있다. 잘 풀릴 듯 말 듯 되어지지 않아. 답을 찾아야 되고 결단을 내려야 된다. 뭔가의 불강력적인 강력한 힘이 있다. 뭔가 결계에 갇힌 것인가. 뭔가 알아야겠고 지혜가 필요하다. 역발상, 다른 것, 엽기 여러 가지도 필요할 것 같다. 상대가 숨기는 것이 있어. 말이 되거나 말이 원치 안 되거나. 불가사의인가. 조금 떠봐도 알 건데 참 어떻게 생각할 것인가. 정리가 필요하다. 너 뭔가 일을 잘 처리해야지. 뭔가 잘못된 상대를 떨쳐내지 않으면 화가 있을 것이다. 생각보다 뭔가 혼란스럽다. 내가 모르는, 본인이 모르는 스토리가 있다. 도쿄 구울, 풀 수 없어, 풀 수 있어. 미칠 수 없어, 미칠 수 있어. 그것은 비밀이다. 뭔가 알지 못하면 조심하지 않으면 끊어질 것일지도 모른다. 결국은 누구를 위하여 후음의 법칙을 하는가. 결론도 중요하지만 본론에 충실하는 것도 중요하겠다. 어느 정도의 결론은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서로는 알 수 없어라. 상대방의 눈들을 조심하라. 상대방의 오감들을 조심하라. 어떻게 보면 길고도 짧은 싸움이다. 인내도 중요하지만 수를 내야 된다. 뭔가의 대처 능력, 임기응변 여러 가지. 그게 모사인 것이다. 저들이 말하는 세계가 절대 될 수 없다. 역발상도 있지만 잘 활용하고 고쳐야 된다. 믿음, 가능성은 좋지만 허황된 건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뭔가가 이상하다면 잘 생각해 봐야 된다. 이상하고 안 된다는 건 영적인 배후의 세력들이 있다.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야 된다. 때로는 미련으로. 강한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는 각성하기 힘들 것이다. 인간의 심성, 습관상, 인간의 체질상. 이건 끝이 없기 때문에 잘 헤쳐나가야 된다. 아니면 죽음과 좌절만이 있을 것이다.
동지가 적이 되고 적이 동지가 될 수 있다. 적이 적이 되거나 아군은 글쎄 욕심쟁이는 힘들다. 떨어져 가지 않는 이상. 정말 두고두고 볼 일이다. 오래 살고 볼 일이지만 세상이 그리 간단하지만 않다. 무엇보다도 본인의 컨트롤에서 실수를 줄여야 된다. 아니면 부서지고 세워지고 하는 대로 거둘까 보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구조, 그런 만남들. 운명인 것인가. 하고자 하는 욕심을 다스리기가 엄청 힘들 때가 있다. 하는 일에 따라서. 그래서 참 뭔가의 기본을 회복하고 뭔가 잘해야겠다는 자극적이고 엽기적이고 이상한 것에 노출되어 있다. 세상 문화를 조심해야겠다. 사람들의 평범한 것이 따분하게 올 수 있다. 그게 추리일 수 있다. 익숙함을 주의하라. 그 뭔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때로는 가만히 게 도와줄 수도 있다. 무엇이 하나님이고 무엇이 신인가? 그래도 자기 갈 길 가야 되지 않겠나. 처음에는 각성하고 잘 가다가 마음이 풀어지고 해이해지고 안일해지면 굉장히 위험해진다. 그래서 어렵고도 긴 고독의 싸움. 일의 마무리 단계 때 조심해야 된다. 다 된 후에 서기함이라. 오히려 안 되는 것이 좋은 일도 있겠다. 차별대우의 비밀. 자, 잘은 모르겠지만 그 종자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예, 그 의도가 있으면 이게 힘들어요. 사기꾼 종자가 안 바뀌더라고 잘. 말을 해도 안 들어와. 그 싹을 보면 알 수 있다. 제가 봤을 때 이 범죄자나 약간 정신병자는 마귀의 역사, 판짜기, 누가 약간 어떤 큰 계획이 있어. 배후의 세력들이 있는 거지. 영적인 조장이 있는 거지. 여러분, 사람이 웃기는 소리도 하겠지만 냉철함이 엄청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 사람이 예, 이거 큰 일을 할 수가 없어. 삶도 안 될 거야, 어떻게 보면. 여러분, 저 우매한 집권자들 보세요. 얼마나 더 처먹어야 족한 줄을 모르죠. 예. 일에 따라 목적에 따라 뭐 귀신도 어, 쓰임받을 수 있다. 상대가 뭘 좀 아나 본데 뛰는 자에 나는 자 있어요, 여러분. 예, 그거 아세요?
공과사, 사적인 욕심인가? 뭘 많이 알아도 중요한 걸 몇은 모르는 거지. 저도 많이 모르는 것도 있지만은 예, 냄새가 나. 누구를 믿겠는가? 어떻게 보면 아무도 믿을 수 없다. 두세 사람의 증언으로 확증하라. 거짓 증인자들은 마귀의 편인가? 마귀는 수치를 당할 것이다. 모르니까. 은은 많은 사람 앞에서 빛나는 법이다. 여러분, 이 숨은 의도라는 것은 멀리 가보면 드러납니다. 예, 그러면 그 도둑이 온 것은 예, 접근을 뭐하러 하는데 사기꾼이 돈을 그 뜯어먹으려고 접근하는 거지. 욕심쟁이들은 부자는 어렵다 했거든. 예, 그 말이 보통 말이 아니야. 예, 그 자기 십자 가지고 욕심을 버리고 희생해야지. 그래야 공존하는 거지. 지 욕심 다 채우려다가 결국은 다 돌아서고 돈 갖고 튀어버렸는데. 지금 누가 누구를 나무라는 걸까요? 네가 누구이기에 제가 뭐 시키는 대로 해야죠. 일마다 다르겠지만 근본 본질을 이해해야지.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지금 뭐 하자는 거예요. 결국 안 되게 할 거면은 뭐 다른 목적이라 된다. 하지만 사도 바울도 성자를 박해하고 죽이려 했었거든. 그 측근들도. 이게 원체 스토리가 예, 엄청 그럴싸해요. 예, 뻔하지 뻔해. 예, 너무 허접하지 어떻게 보면. 기록에 의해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는데 이게 뭔가가 있는 건가? 또 뭔가 된다고 해도 그 후에도 문제예요. 물론 여러 가지 그때 충실해야겠지 또 본론에 충실하듯이. 뭔가의 결론에 도달하기 어렵고 그래서 참 어렵기도 하다. 뭐 진리가 다르기 때문에 추구하는 그 사상이 다르기 때문에 목표가 다르고 이룬다고 해도 예, 생명의 그 욕심이 있는 한, 그래서 불교에서 욕심을 버리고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건데 그래서 참 공부할 일이다. 결국은 자기 십자가인가. 물론 미리 준비하겠지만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가. 그것도 참 경험을 통해서 또 약간 두고 볼 일이고 뭔가 또 부딪혀야 되는 건가. 아니면 양보하고 기다리는 것인가. 정말 중요한 선택이다. 아니면 그냥 나아가는 것인가. 지혜와 미련으로. 이게 A 다시까지 도달하기까지 A라는 게 있었고 그 과정이 있었고 그 전에 또 뭐 영 점 칠 있었나. 뭔가 깊은 사랑? 그래도 뭔가 목적이 이끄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의도 뜻이 있는 건데 그래서 참 애매하다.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이고 또 변하면 또 헛것이 되는 건데 허사인데 그래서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 내 솔로몬의 고백인가. 정말 찾을 일이다.
뭔가를 마무리한다 해도 그 이후도 기다리고 있다, 시간이. 계속 그러기 때문에 약간 이건 좀 다시 생각해야 된다. 뭔가 지혜롭게. 다 된 후에 서기 위함인데 뭔가가 또 일이 생기고 문제가 생기니까 계속 풍파가 몰아치니까 유혹이 오고 각종 시험과 여러 가지 환란이 있으니까 이것도 또한 문제다. 정말 살아남을 일인가. 삼라만상이 부딪히고 세상 엉망진창일지도 모른다. 온갖 거짓과 탐욕을 물든 세상에 반기의 신호탄을 들어야 되는데 뭔가를 바꿀 수 있는 것은 어느 정도의 지식과 결단이다. 거의 다 불완전한데 완전한 자 때문에 다 가로막게 생겼는가. 공부할 일이구만. 시간은 없는데. 엄청난 위기와 환란에 있어서 기회가 그렇게 쉽게 오지 않는다. 또 흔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멸망이 코앞인데 깨닫지 못하는구나. 다 무지하다. 그래서 안일함과 나태함이 화를 불러일으킨다. 근신하고 깨어있어야 되는데 때가 가까움이라. 남의 터 위에 세울 땐 조심해야 된다. 뭐 존재이건 뭐건 간에. 네가 밟는 곳을 땅땅 치킨. 동서남북을 어떻게 바라볼 수 있겠는가. 부동산이다. 물론 탈환하고 구해줘야 되고 여러 가지 영역으로 할 수 있는 일인데 그래서 지혜고 모사다. 끊임없이 나아갑니다. 죽으면 지옥 가면 소용이 없지만은 그래도 살아있으니까 해야지. 잘하건 잘못하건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겠는가. 여러 가지. 세상에 무엇이라 외치고 있는가. 들어보지 못한 말도 있는가. 다 알 수 없어도 알아가리라. 다 표현 못해도 표현하리라. 주의하면서 도전하면서 나아간다. 자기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랑 가까운 지인일수록 굉장히 일을 말아먹을 수 있다. 본인도 무너질 수 있다. 그래서 정말 관계를 잘 어, 이해해야 된다. 진리를 위해서 가족을 버린 자는 더 얻게 된다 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가? 구원은 개인이라 했고 또 여러 가지 뜻이 있다면 결국 가장 큰 적은 지인이나 자기 자신이다. 원수는 어차피 그 악에 의해서 무너질 것이지만 결국은 욕심 때문에. 왜 살아있냐고 물어. 때가 되면 드러나는 법이기도 하고 감추이기도 한다. 그것은 비밀인가?
무엇을 보러 밖에 나갔더냐? 흔들리는 갈대밖에 없다. 사람이 밥만 먹고만 사는 존재는 아니다. 모르니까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거지. 그게 좋은 것일 수도 있다. 나이가 적다고 노는가? 나이야 가라. 나이가 대수냐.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의 자손도서 할 것이거늘 이 돌들로도 완전한 자가 되게 한다. 자기는 손가락 하나 까닥거리지 않으면서 무거운 짐을 짊어지려는 세상이 부딪힌다. 욕심이 부딪힌다. 다 치우쳤다. 자신 탓만 할 수 있겠는가? 물론 자신이 올바르게 하면 된다는데 도대체 무엇이 천국이냐? 그냥 잠만 자는 것이 천국이냐? 그건 아닌 것 같고. 하늘에 있는 천사와 같다는데 천사는 놀고 있겠나? 미리 준비하세요. 자기 일을 돌아보고 남의 일을 돌보아라. 때로 급하면 도와주고. 저는 자기 인생이 아니니까 남을 함부로 하는 것이다. 그게 망조지 망조. 기본이 없다 기본이. 선한 자가 있고 악한 자가 있다. 약간 선악이 맞물려 있기도 하고 비밀은 선과 악의 경계선상에 있다. 끌모와 태산, 가지를 친다. 이 모든 것을 조합하면 결론이 도출된다. 한 가지의 주제 설교, 또 막연하게 여러 가지 던지는 것, 문장의 조합인가, 부연 설명 또는 비유, 현실과 허구의 조합, 소설, 여러 가지 자료, 편집, 설계, 디자인. 사람은 언제 바뀔지 모른다. 그래서 정말 두고두고 볼 일이다. 섬기는 자가 으뜸이다. 지극히 높음과 지극히 낮음, 호구와 신하로. 최강의 모사, 천사, 악마, 신, 인간, 존재. 무극, 태극, 궁극. 영원히 후회하는 그자가 최고다. 영원한 헌신, 희생. 강요하지는 않는다. 시민이 좋아. 국민을 위한 국민은 국민의 정부 에이브람 링컨. 열국의 합이다. 웃음, 지렁이 같다. 큰 판이다. 조세프. 막연한 결론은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허사를 경영한다. 수가는 그 모든 것이 헛되도다. 구라 조작 월드 대사기극. 그래서 덧없다. 미련을 버리는 건가? 아니면 길을 다시 찾아야 되나? 재앙이 도둑같이 이른다. 그 시를 아무도 알 수 없다. 그래서 준비하고 대비하고 각오해야 된다. 회개하라. 때를 따랐어. 모사도 있는데 헷갈리는구나. 비밀을 지나서 의의 길로 십자가를.
종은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하나? 누구누구 누구를 위하여. 본론에 충실해야 한다. 하지만 결론도 중요하다. 결론이 뭔데? 당신 같으면 하겠나? 뭔가 순리를 따라서 혹은 모사의 영리도 있지만 조심해야 되고. 증산도에서 이름을 태웠다. 시천주 태을주. 이름이 천주인데 이름을 태웠나? 제왕이 토목에 기울었다. 그것을 보았다. 정도령은 십이월 달에 태어나고 광양의 상징 바르게 살자 아이 키우기 좋은 교 요한계시록 사십 대 혈혈단신 외로운 거의 예언서와 일치함. 대사가 에이아이와 같다. 고난을 많이 받았고 시비를 가장 많이 받았다. 부처가 보낸 미륵불 깨달음의 경지를 뜻하는 거다. 노래방 일, 일순위 에반게리온 잔혹한 천사의 태제가 바로 나다. 모든 노래 가사가 나를 예언하지. 성배를 높이 들고 이스라엘의 전쟁은 심화되고 죄를 지으면 성취하는 잿빛이 든다. 성지에서 메카로, 서방에서 동방인가. 동방으로 몰리고 있다. 오십오의 칠성이 휘두른다. 악마의 화신이다. 이자는 신도 모르고 인간도 모르고 본인도 모르다. 신인지 인간인지 알 수 없다. 진리로 난 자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다. 바람을 잡는 것 같은가. 사람들이 그렇게 되길 바란다. 업기를 되기를 바래. 사라지는 산처럼. 예언에서 나를 불로초로 알고 있다. 나를 만나 영생 얻을 수 있다고. 잘 모르겠다. 자기 살기도 바쁜데. 자기의 정체성을 모르게 되면 담금질 당할 수 있다. 비밀도 많은데 미련이 남았으면은 불교에서 태어났어야지. 정도령은 절이나 산에서 나오지 않는다. 평범하다 했다. 흑암이 내려왔구나. 또 여러 가지가 왔구나. 만신이 함께한다 했다. 조심해야지. 이상한 이적과 여러 가지 표적이 많이 쏟아지고 있다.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내가 알기로는 거의 이 년 동안 적중률이 구십구 점 구였다. 엄청난 놀라운 표적과 이적이다. 존재마다 다르겠지만 쉴드나 가이드나 백그라운드가 좋으면 그럼 뭐 얼마든지 살 수 있다. 그게 선택한 자의 특징이기도 하고 때로는 뭐 약 그 단점도 있다.
그래서 견제자는 스스로의 파멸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다. 세상을 보면 보이지 않게 보이게 견제가 들어가긴 한다. 그래서 그 문장에 가리워진 문장이다. 미움도 그렇고 악을 미워하라도 있고 또 구해줘라. 도둑같이 일니 간장게장 밥도둑도 있다. 그러니까 이 문의 깊이를 모르는 것이다. 무식하지. 말장난하고 그런다. 말꼬투리 잡는다 그런다. 그것도 깊이 생각할 일이다. 무엇이든 자기가 기준이 된다. 그런 자는 배움의 자세가 안 되고 듣는 자세도 안 돼 있다. 이단 사이비 자기 말만 하고 상대방을 경청할 줄 모르는 것이다. 직업이라서 그런가? 지도자는 아무나 하나. 나를 너무 믿지는 말고 네 자신의 소신을 어느 정도 믿어라. 주관성, 객관성이 없어 이 말이 휘둘리고 저 말이 휘둘리고 귀가 얇다. 물론 잘 배우긴 하고 사람이 낮고 싶을 때 높을 수도 있다. 오르락내리락 부서지고 세워지고 반복. 세월이 야속하다. 도전하고 스킬을 발동하고 연마하고 닦아라. 그래서 도운 것만 아니고 때를 따라 잘 대처해야 된다. 구원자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가? 도와주면 구원해주면 구원자지 뭐야. 물론 큰 개념이 있고 그래서 조금 실력대로 되는 거지 뭐. 오디션에서 당신의 간절함을 보고 뽑았지만은 예, 탑으로 올라서 실력이지. 또 여러 가지. 무조건 할 수 있다 믿는가? 불가능도 있다는 것을 알아라. 절대 불가능도 있고 절대 가능을 찾을 수 있다. 엄청난 절망 속에서 엄청난 비밀을 알 수 있다. 위기는 기회이고 갈등은 갱신의 시간표고 문제는 답을 찾는 실마리가 된다. 물론 공장의 사고는 어우 힘들지. 선물과 백신 시험할 때인가. 세상과 거짓이잖아. 시간이 갈수록 증명한다. 좀비 바이러스. 뿌린 대로 거둘까 보냐. 영혼을 두고 볼까 보냐. 두구두구두구를 위하여 노자 마이너스 백 플러스 사천오백삼 퍼센트 어여. 성경은 상징. 모든 것이 상징인가 아니면 우연인가 필연인가 인연인가. 주님은 항상 강력하지만 미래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를 자유케 하리라. 찾는 자가 찾을 것이다. 찾아야지 얻을 수 있다. 깨닫는 자. 준비하라, 대비하라, 각오하라. 때가 이르기 전에.